안녕하세요. 모든 구독자분들이 삼백이 되는 그날까지 함께하는 아이빌리TV 최피디입니다. 의외로 많은 초중급자분들이 쓰리 쿠션을 득점하는 공략에 대한 명칭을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명칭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것을 익히기 위해서는 어떤 시스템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청하시면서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부터 채널을 고정해주세요. 먼저 쓰리 쿠션으로 득점하는 다양한 공략들의 명칭에 대한 설명에 앞서서 공략 유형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건데요. 첫 번째는 가로형 공략이고요. 두 번째는 세로형 공략, 마지막 세 번째는 가로와 세로의 혼합형 공략입니다. 예전에 학구라고 잘못 불렸던 옆돌리기 또는 제각돌리기 같은 경우에는 당구 테이블의 가로형 공략입니다. 일적구를 거친 수구가 장쿠션, 단쿠션, 장쿠션을 거쳐서 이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짧은 옆돌리기 또는 긴 옆돌리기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렵거나 헷갈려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옆돌리기의 기본은 코너에 있는 이적구를 공략하는 것이고요. 지금 같은 위치에 이적구가 있을 때는 코너보다 짧게 수구를 도착시켜서 득점해야 되는데 이런 루트의 공략을 짧은 옆돌리기라고 하고요. 수구를 코너보다 길게 진행시켜서 이적구를 득점할 때는 긴 옆돌리기라고 합니다. 옆돌리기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파이브 앤 하프 시스템, 이분의 일 시스템, 스퀘어 시스템, 로드리게스 시스템, 코너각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옆돌리기가 안 나오는 지금 같은 배치에서 우리는 더블 쿠션을 이용해서 득점할 수 있는데요. 일적구를 거친 수구가 장쿠션, 장쿠션, 단쿠션을 거쳐서 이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더블 쿠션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이분의 일 시스템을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장골라라고 잘못 표현하고 있었던 단장단 또는 단장장 비껴치기 같은 경우에는 수구로 일적구를 거쳐서 단쿠션, 장쿠션, 단쿠션을 거쳐 득점하는 것을 단장단 비껴치기라고 하고요. 일적구를 거친 수구가 단쿠션, 장쿠션, 장쿠션을 거쳐서 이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단장장 비껴치기라고 합니다. 단장단 또는 단장장 비껴치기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각종 플러스 계열 시스템, 이분의 일 시스템, 터즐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 당구 테이블의 세로형 공략인데요. 세로형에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것은 예전에 우라, 우라마시, 우라이 등으로 불렸던 뒤돌리기입니다. 당구대를 세로로 놓고 봤을 때 수구를 일적구의 뒤쪽으로 돌려서 득점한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뒤돌리기도 마찬가지로 짧은 뒤돌리기 또는 긴 뒤돌리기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기준이 되는 코너보다 수구를 짧게 진행시킬 때는 짧은 뒤돌리기라고 하고요. 기준이 되는 코너보다 길게 수구를 진행시킬 때는 긴 뒤돌리기라고 합니다. 뒤돌리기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파이브 and half 시스템, 코너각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앞돌리기 같은 경우에도 세로형 공략인데요. 수구로 일적구를 거쳐서 단쿠션, 장쿠션, 장쿠션을 거쳐서 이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짧은 앞돌리기라고 하고요. 수구로 일적구를 거쳐서 단쿠션, 장쿠션, 단쿠션을 거쳐서 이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긴 앞돌리기라고 합니다. 앞돌리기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플러스 계열 시스템, 로드리게스 시스템, 절반 두께 시스템, 스퀘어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쓰리쿠션에서 이용하는 세워치기 같은 경우에는 일적구를 거친 수구가 단쿠션, 장쿠션, 단쿠션을 거쳐서 맞은편 코너 근처에 있는 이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워치기 쓰리쿠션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이분의 일 시스템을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로 세로 혼합형 공략에는 one bank, two bank, three bank 등의 각종 뱅크샷이 있습니다. 먼저 one bank 같은 경우에는 수구로 쿠션을 먼저 맞힌 다음 일 적구를 거쳐서 쿠션을 두 번 이상 맞고 이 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다음 two bank는 쿠션을 이 회 맞힌 수구가 일 적구를 맞고 쿠션을 일 회 이상 거쳐서 이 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쓰리 뱅크는 수구가 쿠션을 삼 회 이상 거쳐서 일, 이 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뱅크샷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거의 모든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오기 또는 더블레일 같은 경우에는 수구로 일 적구를 거쳐 쿠션으로 진행시키든지 아니면 바로 쿠션으로 진행시키든지 상관없이 A 쿠션을 거친 수구가 B 쿠션을 맞고 다시 A 쿠션으로 되돌아오게 하는 공략을 말합니다. 더블레일 공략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덧셈과 뺄셈을 이용한 더블레일 시스템과 당점을 조절해서 더블레일을 공략하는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횡단샷은 수구에서 바라보면 종단으로 진행하다가 득점되긴 하지만 어쨌든 횡단샷이라고 불려지고 있는데요. 일 적구를 거친 수구가 이 적구 방향으로 와리가리 하면서 득점되는 것을 말합니다. 횡단샷은 기본 원리를 통해서 내 마음이 납득을 해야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데요. 이에 대한 아이빌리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리버스샷은 수구의 진행 각도가 없는 배치에서 수구의 역회전을 이용해 진행 각도를 만들어 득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기본적으로 리버스 샷을 이용하는 시스템은 이분의 일 시스템을 응용하거나 코너각 시스템을 응용하시면 되지만 연습을 통해서 내 수구에 역회전을 줬을 때의 반사각에 대한 감각을 기르셔야 됩니다. 되돌려치기는 접시 또는 플레이트 샷이라고도 하는데요. 역회전으로 진행시킨 수구가 A 쿠션을 거쳐서 일적구와 충돌 후에 B 쿠션을 맞고 다시 A 쿠션을 거친 다음 이적구를 득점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되돌려치기에 이용되는 시스템은 플래트 시스템이 있긴 하지만 되돌려치기도 리버스 샷과 마찬가지로 수구를 역회전으로 진행시켰을 때의 반사각에 대한 감각을 연습을 통해 익히셔야 됩니다. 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득공!